네, 안녕하세요. 내차마련 녀석들입니다, 형님들. 어, 저번 주에는 제가 좀 정보성 영상들을 계속 올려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영상들이냐면, 정보성 영상이라는 건 이렇게 이런 영상들, 네, 그러니까 전산 매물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어떤 구독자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요새 왜 전산 매물 영상 이런 거 정보성 영상을 올리지 않느냐. 근데 이렇게 영상을 올렸을 때 지금 요 영상 있거든요. 이거 그랜저 에이치지, 아니, 아이지 흰색 판매가 됐고요. 이 영상 올리고 소나, 소렌토 그 육만 킬로 탄 거, 그것도 판매가 됐고요. 그리고 그 투싼도, 예, 판매가 됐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어, 요 영상을 보시고 이제 투싼도 이제 나갔죠. 그래서 저는 이제 판매가 완료가 되면 이 제목 앞에 보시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목 앞에 이렇게 보시면 판매 완료라고 변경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아, 차량이 판매가 나갔구나, 됐구나, 안 됐구나를 아실 수 있고요. 또 판매 완료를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금액대를 아실 수가 있잖아요. 어, 시세가 현재 어떻구나 라는 부분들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요새 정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도 눈이 이게 실핏줄이 병원 갔더니 엄청 심하게 터졌대요. 예, 아직도 안 낫고 있는데 일단은 좀 빨리 낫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금요일은 제가 이제 영상에 미처 올려드리지 못하고 이번에 입고된 차량들을 아직 다 촬영을 못했어요. 저희가 상사가 두 개다 보니까 차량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나가기도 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차량 중에 어, 이거는 미리 조금 예고편으로 말씀을 드리겠다 싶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요. 영상 지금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인데요. 제가 그랜저 에이치지를 지금 천사백 대 하나 올렸고 천만 원대 하나를 올렸어요. 근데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금액이 지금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항상 딜러 전산 영 원인 거는 꼭 확인을 하시고, 예, 보시면 됩니다. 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 이게 연식이 좋아요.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이고요. 일단 성능 점검 먼저 봐드리면 이게 앞에 휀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조수석 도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오일 누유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하나 실린더 헤드 가스켓이니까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거고요. 미세 누유 부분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렌트 이력 없고요. 네, 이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정색이고요. 뭐 그랜저 에이치지는 사실 검정 아니면 흰색이죠. 네, 진리죠. 그리고 지금 이사공 모던이에요. 근데 이사공 모던도 등급에 따라서 열선이 들어가는, 어, 열선은 다 들어가져 있는데 이제 통풍이 이제 들어가져 있냐 없냐 차이도 있거든요. 십오만 킬로 탄 거 확인하고 핸들 상태도 괜찮고요. 볼륨 버튼, 예, 이렇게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크루즈 들어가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열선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내비 들어가져 있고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차체 제어 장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던 등급이고 지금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조금 이제 영상으로 또 한번 촬영을 하겠지만 이렇게 스크래치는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후방 감지 센서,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뒷좌석도 열선 들어가져 있고 투 채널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버튼 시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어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에 또 판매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팔백칠십만 원, 요 금액은 정말로 좋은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 꼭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확인 한번 해보시고, 또 오시면은 또 저희, 저는 저희 상사 거만 좀 위주로 하는데, 이제 구독자님 한 분께서 이제 저를 그냥 믿고 오셔가지고, 저는 와이에프 소나타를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어요. 네, 와이에프 소나타를 이제 또 출고를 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차량은 요 케이파이브 차량이에요. 일 세대 케이파이브죠. 이천십 년 등록이고요. 이천십일 년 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 가격이 육백칠십만 원이에요. 근데 가격이 육백칠십만 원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해야 되는 거는 주행거리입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 네, 이게 대박이죠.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그럼 성능 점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지금 여기 앞펜다, 조수석 도어, 뒤에 이쪽 트렁크, 아, 뒤 범퍼 안쪽에 리어 패널이 있거든요. 이제 이쪽 부분이 교환이 있어서 사고 이력에는 이력이라고 뜹니다. 하지만 뭐 상관없어요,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미세누유 부분에 대해서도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케이 파이브 차량은 정말로 인기도 많고 현재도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 잘 팔리는 차량이고, 하지만 금액이 너무 좋아요. 육백칠십만 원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광 다 내어져 있고요. 상품화 작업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내비 후방 들어가져 있는 거는 당연하겠고요. 칠 킬로미터 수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볼륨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열선, 네, 이쪽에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시트 상태도 괜찮고 키 두 개 있네요. 뒷좌석 시트 뭐 칠만 팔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사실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괜찮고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차체 저장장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괜찮은 거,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버튼류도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이런 부분들, 이쪽 우드 부분도 깨끗하고 투 채널 블랙박스로 들어가져 있고, 네, 전동 시트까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이 가격이 육백칠십만 원, 팔백칠십만 원이었죠. 이 차량 네, 팔백칠십만 원. 이렇게 항상 딜러 전산 영원으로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거, 항상 딜러 전산 영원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뭐 팔백칠십이니까 뭐 구백칠십, 육백칠십이니까 칠백칠십 올려서 뭐 얘기를 해서 뭐 삼십만 원 깎아주고 뭐 이렇게 하실 수, 할 수가 있어요. 네, 나쁜 딜러들은. 하지만 저는 이제 딜러 전산을 오픈하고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저는 수수료만 받고 일하잖아요. 삼십만 원 수수료만 받고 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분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출고 시에는 항상 어떤 거 있죠? 이제는 아실 거예요. 엔진오일, 네, 교환을 해드린다 라는 부분까지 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이렇게 두 개, 그랜저 에이치지 이천십사 년형, 그리고 십오만 킬로 팔백칠십만 원 무사고, 그리고 이거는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예, 리어 패널 때문에. 하지만 이제 앞에 주행상 문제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요 두 개, 두 개. 예, 미리 미처 영상에 올려드리지 못했지만 꼭 알려드리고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 그랜저 케이파이브 두 개 설명드렸습니다. 어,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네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